요즘에는 뭐 남녀 차별, 뭐 순종, 일방적인 관계는 허용되지가 않습니다. 그럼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이 말씀을 어떻게 이해해야 될까요? 바로 우리 같이 말씀을 읽을게요. 우리 에베소서 5장 32절 같이 읽겠습니다. 5장 32절입니다. 시작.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해서 말하노라. 예, 순종이 있잖아요. 순종. 결국은 이제 21절에서 피차 복종하라. 일방적인 사실 순종은 아니고 피차 그리스도 안에서 복종하라고, 또 마찬가지로 부모도 일방적으로 자녀가 일방적으로 사랑하는 게 아니라 거기는 피차 복종이 있습니다. 그 피차 복종에는 놀라운 비밀이 있는데 이 비밀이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해서 말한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해서. 우리 자녀의 관계, 부부의 관계, 이 부부가 하나 된다는 것, 자녀와 부모가 정말 하나로 존귀한 관계로 이어진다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와 교회에 있는 그 비밀의 관계를 모르면 이해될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럼 일방적으로 왜 순종하라는 거야? 말이 돼? 라는 것이죠. 어떻게 남자만 머리야? 여자는 그럼 뭐 발이야? 항상 몸종이야? 이런 말도 안 되는 이 해석이 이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한 놀라운 비밀을 모르면 잘못 해석될 수 있는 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23절에 강조하는 것이 있죠. 왜 아내가 남편에게 복종해야 될까요? 23절 보여주시고요. 그것은 머리됨이기 때문입니다. 머리됨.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니. 이 머리됨이라는 것이 꼭 머리의 의미가 어떤 우리가 너는 우두머리, 어떤 권력, 힘이 더 세서 어떤 사회적인 포지션이 있어서, 아니 우리는 가부장적인 사회이기 때문에 바로 남편이 그 머리, 우선적인 머리됨의 위치에 있다고 우리는 심각하게 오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머리됨은요, 바로 이거라는 거죠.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의 그 머리됨의 같은 의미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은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남편에게 복종하는 것인데, 그런데 우리가 교회에서 이 말은 안 맞는 것 같아요. 청년들에게 장로님에게 순종해, 목사님에게 순종해. 이거는 더 이상 사실 맞는 말이 아닙니다. 사실적으로. 아니, 교회 성경에서 어디게 우리가 뭐 목사님에게 순종해라는 말이 어디 있습니까? 있나요? 저는 없는 것 같습니다. 장로님에게 순종하라는 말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가 누구한테 순종하냐면 다 그리스도에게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에게 순종하는 것이죠. 왜 순종할까요? 왜 복종할까요? 우리 25절 같이 크게 읽겠습니다. 시작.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신 같이 하라. 왜 순종할까요? 여러분, 우리 인간은 순종할 수 있는 인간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본질적으로 순종이란 단어를 <laughs> 모르는 사람이에요. 아니, 하나님께도 불순종해서 우리 그 이스라엘 역사를 보십시오. 아니, 눈앞에서 놀라운 10가지 놀라운 기적의 행해도요, 그 기적의 유효기간이 뭐 5일을 가지 않습니다. 그냥 불순종이에요. 그런 인간인데 어떻게 인간이 인간에게 순종을 가능합니까? 인간은 본질적으로 순종할 수 있는 교만하기 때문에 자들이 아닙니다. 근데 그런 인간이 순종할 때가 있다는 거죠. 어떨 때 순종이 가능할까요? 순종이 가능할까요? 그런 인간이. 누가 일방적으로 나를 위해서 그 전부를 준 거예요. 사랑한 거예요. 그러니까 남편들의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고, 사랑한다는 게 뭡니까? 사랑한다는 딱 하나예요. 그가 그냥 내 마음이 돼서, 내 마음의 전부가 돼서 그를 위해 나의 모든 것을 주는 겁니다. 흘려주는 겁니다. 이게 머리됨입니다. 머리됨. 여러분, 머리됨이란 우리가 왜 그 머리됨에 순종해야 되냐? 머리됨이란 사회적 위치가 아니고요. 권력의 위치도 아니고요. 그리고 힘의 유무도 아닙니다. 이 머리됨이란 바로 흐름입니다. 흐름. 마치 머리와 이 발의 차이는요. 왜 그리스도께서 머리냐? 딱 하나이죠. 머리가 맨 위입니다. 그리고 머리의 위가, 머리는, 사랑은 위서부터 아래로 흘리죠. 그래서 내리사랑이라고 합니다. 그렇잖아요? 바로 흐름의 관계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랑하는 자들은, 우리는 보통 사랑을, 우리 인간 사랑 자체가 그래요. 사랑은 우리가 나보다 높은 자를 사랑할 수 없거든요.
오히려 상대가 연약하고 아프기에 우리가 10명의 자녀가 있지만 그 자녀 중에서 가장 아픈 자를 더 사랑하지 않습니까? 왜? 더 낮게 마음이 더 흐르는 거예요. 바로 이 사랑의 흐름의 통로가 머리됨입니다. 머리됨. 그래서 우리는 그 전폭적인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리스도께서 그 몸을 전부를 다 주셨지 않습니까? 살과 피를 다 찢어서 다 사람들에게 주셨는데요. 주셨는데 다 먹었는 어떤 사람들 다 주셨어요. 근데 어떤 사람들이 그 사랑을 아냐? 그걸 먹은 거예요. 그래서 교회를 온 거예요. 교회를 오는 거예요. 교회를 오는 사람만이 그 사랑을 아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만찬 때 그 몸을 다 찢어주잖아요. 다 나눠주신 거예요. 그리고 그 각각의 그 사랑을 받은 사람들이 그 주에 각각 나뉘어진 지체였는데 그 전폭적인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서 교회의 부르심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의 다시 그리스도의 한 몸이 되는 거예요. 바로 여기에 나타내야 되는 게 순종입니다. 순종. 그러므로 왜 우리가 피차 복종하냐, 순종하냐? 저 사람이 잘나서, 저 사람이 사랑받을 만해서, 저 사람이 인격적이라, 목사님이 설교를 잘해서, 장로님이 높은 위치에 서서, 아니요. 그것 때문에 순종하는 게 아니라요. 서로 순종하는 겁니다. 서로. 왜? 나 같은 불순종한 자식을 위해서, 자녀를 위해서 하나님이 그 몸을 전부를 다 주셨고 그 증거가 나예요. 나. 내가 그 사랑을 알아서 이 자리에 이 지체로 왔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은혜를 나타낼 수밖에 없고요. 그 선물이 진짜 우리가 구원의 은혜로 선물을 받았다면, 그럼으로써 교회 안에서 정말 사랑하기 힘든 사람들, 용서하기 힘든 사람들, 정말 이 하나님의 사랑을 흘려내는 거죠. 그리고 흐름이 가득할 때 그리스도의 몸이 되고 그때 각 지체가 그리스도의 머리까지 인격적으로 성장하는 것입니다. 바로 여기에 비밀이 있죠. 비밀이. 바로 우리 아내가 남편에게 순종하는 것은요, 거기에 순종이 먼저가 아니라 사랑이 먼저이기 때문에. 우리 혜진 자매님, 죄송합니다. 제가 이런 말을 지적해서 너무너무 죄송한데, 사랑하기가 쉬우세요? 순종하기가 쉬우세요?
어떤 남자가 있다. 아내가 정말 사랑하기가 쉬울 것 같아요? 순종하기가 쉬울 것 같아요? 젊어서는 <laughs> 글쎄요, 원하는 대로. 젊어서는요, 사랑하기가 쉽습니다. 우리 사랑하기 얼마나 쉽죠? 뭐 하루 만에 요새 아이들은 뭐 하루 만에 썸 타고 하루 만에 사랑하고 하루 만에 다 해요. 근데 우리가 20대 한 20년 지나서 50대 되면요. 우리 여기 50대 되신 분은 아직 없죠. 사랑하기가 쉬울까요? 순종하기가 쉬울까요? 네, 순종하기가 쉬워요. <laughs> 순종하는 척은 하기 쉽죠. 근데 진짜 사랑하기는 어려워요. 50대는 되지가 않아요. 그냥 차라리 그냥 순종해 줄게. 그냥 그 순종은 진짜 순종이 아니죠. 포기죠. 이 인간 그냥 내가 순종해 준다. 그냥 해준다. 시끄러우니까. 이게 순종이죠. 사랑이 더 어렵습니다. 사랑이 더 어려워요. 그런데 문제는 이거죠. 그럼 남편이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 그럼 정말 내 남편이 주님 같으면 나는 순종한다. 주님같이 나를 사랑해주면, 주님같이 나를 온전히 그 주님이 우리 교회를 내어주시듯이 그의 몸을 다 내어주시듯이 교회에게 나를 그렇게 내어주는 전폭적인 사랑을 하면 나도 순종할 수 있어요. 라고 우리 말할 수 있겠죠. 그런데 우리 대부분 우리 남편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이 더 어렵죠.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이 귀한 것이 우리 32절에 나오는 것처럼 이 비밀이 크도다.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해서 말하노라 라고 있거든요. 바로 그래서 오늘 교회가 한 가정이 정말 성숙하고 정말 사랑으로 하나 되고 31절 같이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육체가 된다. 이 놀라운 비밀이 있지 않습니까? 이 놀라운 비밀이 이루어지는 완전한 공간은 어디서냐? 바로 그리스도와 교회의 비밀 속에서라는 거예요. 아주 쉽게 말하면 우리가 진짜 부부가 하나 되는 것. 그러면 우리가 20년, 25년, 30년 동안 완전히 다른 배경과 다른 사상과 다른 철학과 다른 부모에서 라이프 스타일이 바뀌었는데 어떻게 갑자기 하루 만에 뭐 몇 개월 사랑해서 이 부부가 하나가 됩니까? 절대 하나가 될 수 없거든요. 그건 불가능합니다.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저도 이렇게 한국에서 와서 외국, 그래도 난 한국에 와서 보니까 정말 이 쇼윈도 부부가 너무너무, 거의 다? 라고 말할 정도로, 그러니까 이렇게 쇼윈도 부부들 있잖아요. 너무 많더라고요. 대부분이다. 아니, 대부분이라고 말해도 될 것 같아요. 그런데 그 부부가 진짜 어디서 한 몸이 되는 놀라운 비밀을 경험하냐면 바로 이때입니다. 그 부부가 교회를 세울 때. 제가 이제 이번에 이제 다음 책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다음 책 제목이 아직 가제지만 다니지 말고 세워라입니다. 교회는 다니는 곳이 아닙니다. 우리가 좋은 교회를 찾아서 선정해서 다 다니는 곳이 교회가 아니에요. 교회는 철저하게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것이고요. 그 세우는 지체가 내가 될 때 그 교회가 내 교회가 되는 것이죠. 자, 그럴 때 우리는 뭐를 아냐면요. 이 서로 다른 부부가 정말 한 교회를 섬기잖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교회에 뭐가 살아있어야 되면 진짜 그리스도의 머리됨이 살아있어야 돼요. 다시 말하면 복음이 살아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교회가 우리가 부부와 가정을 건강하게 하는 가장 놀라운 비결은 진짜 교회 안에 모든 사람들이 내가 이 하나님께 받은 은혜의 선물을 그 감사함이 넘치면, 진짜 복음의 능력이 넘치면, 그리고 그 흐름으로 교회가 유지되는 거죠. 은혜 흐름, 프로그램이 아니라 조직이 아니라 돈이 아니라 이 흐름으로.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인내하고 겸손하면서 자기의 지체됨으로 자기를 막 섬겨주고 교회를 하나 되게 하고 그 마음이 있을 때, 여러분 그때 누가 이 그리스도의 이 사랑을 경험하냐면요, 남편이라는 거예요. 남편. 오늘 이 말씀은 누구에게, 왜 남편에게 머리됨의 위치를 주셨냐, 권위를 주셨냐, 그 의미가 뭐냐. 이것은 우선적인 질서이기 때문입니다. 이 우선적인 질서란 남편을 사랑하고 여자는 순종하는 이런 편율적인 그런 관계가 아닙니다. 반대일 수도 있어요. 여자가 먼저 사랑하고 남편이 <laughs> 순종할 수도 있어요. 영적으로. 그러나 우선적인 질서라는 거예요. 우선적인 질서란 바로 이거죠. 순종이 먼저냐 사랑이 먼저냐 라는 거예요. 복종이 먼저냐 사랑이 먼저냐.
우리는 모든 부부의 관계의 싸움은 딱 하나거든요. 누가 누구의 기준에 맞추냐는 겁니다. 내 기준에 누구가 맞추냐. 내 기준에 맞춰. 내가 옳아. 이거는 내 기준에 맞추라는 거거든요. 내게 복종하라는 거거든요. 그런 암묵적인 요구거든요. 이 싸움에서 어떻게 탈피할 수 있습니까? 그거는 사랑이에요. 사랑. 그런데 인간은 사랑할 수밖에 없거든요. 사랑할 수 없거든요. 그런데 이 대부분의 이 사랑이 머리고 으뜸인데 오늘 아내 사랑을 어떻게 하라 그러냐면요. 이 아내 사랑하는 모델이 뭐냐면 자기 몸입니다. 자기 몸. 그러니까 28절에 보면은 남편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할지니, 그리고 누구든지 언제나 자기 육체를 미워하지 않고 오직 양육하여 보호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함과 같으니. 이게 우리가 이 사랑이란 게 흐르기 위해서는요, 머리부터 흐르기 위해서는 철저하게 나의 몸을 먼저 사랑하고 그 몸을 사랑함을 통해서 자기를 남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게 철저한 흐름의 질서입니다. 우선적 질서입니다. 머리고 그리스도의 사랑이고 그 사랑이 나에 대한 사랑, 그러니까 나같이 가치 없고 실패하고 무능력자인 나 같은 사람도 그 놀라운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살려, 그 머리됨의 사랑이 나를 흐를 때, 그 사랑이 나를 채울 때 비로소 우리는 그 사랑을 자녀에게, 남편, 그 부인에게, 아내에게 흘리는 거예요. 근데 우리 한국 교회, 한국의 문제는 다 이것이죠. 왜 하나님이 특별히 남편에게 이 머리됨의 이 우선적인 질서를 주셨냐? 대부분의 남편은, 남자는요, 뭐 여자도 비슷하지만 남자는 훨씬 더 성향상 이 질서가 확실합니다. 다시 말하면 남편이 자기를 사랑하지 못하면 그 사랑이 절대, 그거는 질서이기 때문에 아내에게 흐르지 않고요, 자녀에게 흐르지 않습니다. 다시 말하면 자기 몸을 봉양하고 사랑할 줄 아는 남편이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봉양하고 사랑하듯 아내를 보호하고 이 자녀를 보호하고 가정을 보호하는 그 강력한 보호의식이 생겨요.
그런데 우리 한국 사회는 솔직히 아주 소수의 성공한 아버지를 만든 양성하는 사회입니다. 대다수 99%가 이 남자를 실패자로 만드는 사회 구조예요. 명태나 뭐 여러 가지 이걸 자세하게 말씀드리기는 너무 시간이 없지만 정말 딱 한 명만 자기 자신을 사랑할 수 있는 건강하게 있는 구조입니다. 나머지 99명은요, 대부분 그 50대만 되면 남자들은 자기를 사랑 못해요. 실패자라고 생각하고 아무도 자기를 사랑해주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내가 나를 사랑하지 못하는 그 사랑은요, 특히 남편은 이 질서의식이 강하기 때문에 그 사랑을 흘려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쉽게 가족을 포기할 상황이 많아요. 쉽게 자기 자신을 무너뜨리고 나 같은 사람이 술 먹고 방황하고 늦게 들어오고, 그래서 점점 점점 가족을 사랑할 수 있는 기술을 잃어버리고 스스로 가정에서 스스로 멀리 떨어져서 사랑을 흘려주는 그 질서에서 스스로 후퇴해버리는 거예요. 도망가는 거죠. 대부분 그래서 해체되는 과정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다양하게 교회에 와서 부부가 정말 그 교회, 그래서 교회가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살아있어야 되는데 그 복음이 살아있는 교회에 와서 그 나 같은, 왜 사랑은 전폭적인 역설이기 때문에 죄인일수록 실패자일수록 정말 이 세상에서 가장 나락에 떨어진 바로 그때 엄청난 하나님의 십자가 복음이 살아있거든요. 그때 하나님을 만난 남자, 남편, 아버지들은요, 그 사랑의 힘이 머리를 통해서 몸에 흘러서 자녀를 보호하는 놀라운 사랑의 흐름을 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새벽 기도하고요, 부부가 기도하고요, 열심히 교회 섬기고요, 힘들지만 찬양하고요. 그럴 때 강력하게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봉양하듯 보호하듯 가정을 보호하려는 의식이 굉장한 사랑의 흐름이 가는 거예요. 반대를 하지만 그렇지 않은 이 진정한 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교회에서 경험해보지 못하는 사람들은, 혹은 교회를 가더라도 그냥 교회가 말만 교회지 그냥 인간의 질서 그 자체인 경우에 이 사랑이 없다면 오히려 쇼인도 열심히 교회는 다니지만 성경은 끼지만 그냥 쇼윈도 부부로 다니는 거죠.
그래서 때로 하나님께서 누구에게 이 영적인 머리됨을 시작하시냐? 대부분 많은 경우에 아내입니다. 우리 교회도 대부분 아내가 믿고 남편을 전도했어요. 다 다 그랬는데요. 왜냐하면 아내는요, 하나님의 주신 놀라운 이 하나님의 이 질서가, 여성은 이 자기가 자기 자신을 완벽히 사랑하긴 어려워도 이 품성상 모성애가 있어서 그럴지 모르겠지만 오히려 그렇다 하더라도 아내를, 아니 자기 자녀를 사랑할 수 있어요. 그리고 남편을 포기하지 않아요. 아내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먼저 오히려 역설적으로 이 머리됨의 은혜를 여성에게 주세요. 여성에게. 그래서 먼저 그 사랑을 회복해서 계속 먼저 남편들에게 그 사랑을 흘리고 자녀들에게 그 사랑을 보용하라는 거죠. 근데 그렇게 끝나면 안 되고, 그래서 아내들아 라고 말해요. 아내들아, 남편 사랑을 주께 사랑하듯 하라. 우리가 받은 그 사랑을 우리가 남편들에게, 그 남편들이 인격적으로 성숙해서 사랑받을 만해서 사랑하고 순종한 게 아니라 주께서 받은 그 사랑 때문에 지금 내가 그런 사랑의 흐름을 흘리는 몸의 지체의 몸의 위치로 주님께서 부르셨기 때문에 주께 하듯 그 사랑을 남편에게 흘리는 거예요. 그래서 남편이 그 아내를 통해서 진정한 머리 되신 그리스도의 사랑을 체험하고 배워서 온전히 남편이 그 사랑으로 자신이 채우도록, 몸으로 자기 몸을 사랑하도록, 자기 육체를 미워하지 않도록, 자기 스스로를 그 아버지의 자리에서 후퇴하지 않도록 그 존귀한 아버지의 자리를 지켜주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이제 교육, 학자고 그 교육 책을 쓰고 교육적인 많은 상담을 하면서 가장 우리나라에서 가장 근본적인 가정의 문제가 이겁니다. 아버지의 자리가 없어요. 가정에. 아버지의 자리가. 이것은 사명입니다. 한국 교회가 할 가장 놀라운 사명 중에 하나가 우리 가정들 안에 아버지의 자리를 지켜주는 거예요. 아버지가 잘나서 성공해서가 아니라 바로 교회와 그리스도의 비밀 때문이죠. 교회와 그리스도의 비밀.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사랑을, 그 질서를 남성들을 통해서 그 가정에게 흘리시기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21절 피차 복종하라고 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인간적이가 아니라 인간적으로 순종하라는 게 아니라 인간적으로 뭐 목사님에게, 남편에게, 장로님에게 순종하라는 것은 말이 안 되고요. 우리가 교회에서 내가 받은 그 전폭적인 사랑 때문에 그래서 피차 복종하는 것이죠.